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 오늘은 하드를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하드 제로 제품 중에서 아이스크림은 먹어봤잖아요. 퍼먹는 아이스크림, 떠먹는 아이스크림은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좀 있어서 휴대하면서 가볍게 먹기에는 조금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마음 맞는 사람 몇 명이 모여야지 먹거나 아니면 집에서 조금 먹고 냉동시켜 놓고 조금 먹고 냉동시켜 놓고 이런 식으로밖에 드실 수 없었는데, 그러니까 여름에 가볍게 걸어다니면서 먹을 수 있는 거, 그런 걸 저희는 할 수 없었어요, 사실. 아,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롯데가 해냈습니다. 죠스바, 스크류바. 죠스바하고 스크류바가 제로가 나왔어요. 제로 칼로리. 스크류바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크류바도 이런데 보면 다 제로 칼로리라고 신나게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렇다는 건 자신있게 제로 칼로리라는 건데요. 하지만 우리가 롯데 제로 시리즈를 저희가 한번 먹어보고 혈당을 측정을 해봤잖아요. 하지만 조금 결과가 별로 좋지 않았죠. 롯데 제로 제품에 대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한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당뇨가 걸린 사람의 입장에서는 당뇨 환자를 위한 얘기는 아닐지 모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하지만 이 죠스바 스크류바가 혈당을 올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 이전까지의 것들은 저는 모든 것을 용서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아, 이거 진짜 하, 가슴이 떨리는데요. 혈당은 재보지 않았는데 오전에 이 스크류바를 한번 먹어봤어요. 맛은 거의 뭐 흡사하던데요. 거의 똑같던데요. 맛은 너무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죠스바를 먹어볼 건데요. 한번 구경 한번 시켜드리죠. 이게 웬일이니? 아, 진짜. 기품이 있는데요. 상어의 이빨까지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나이스합니다. 스크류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떨어져갖고 깨졌네. 거의 똑같아요. 색깔도 그렇고 오리지널 스크류바와 오리지널 죠스바하고 색깔이나 뭐나 크게 다른 게 없어요. 거의 동일합니다. 스크류바는 맛을 봤기 때문에 혈당 재는 건 죠스바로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한번 빨리 먹어보고 혈당을 찍어보겠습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름이 다가오기 전에 빨리 죠스바를 먹고 혈당 정보를 드려야지 어, 많은 당뇨인들께서 편하게 이렇게 드실 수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시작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래도 이게 오리지널보다 더 맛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안에 빨간 부분도 들어가 있는데 일반 죠스바보다는 색깔이 조금 더 밝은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알던 그 죠스바하고는 좀 다른 비주얼이에요. 색깔이 좀 달라요. 근데 맛은 똑같거나 아니면 그 이상인데요, 이게.
어우, 기가 막힌데요? 어, 스크류바보다 이걸 더 추천인데, 죠스바가? 와, 기가 막히네. 혈당만 괜찮으면 올 여름은 죠스바 끼고 사는 건데요. 냉장고에 사놓고. 영양정보 영 킬로칼로리, 나트륨 오 밀리그램 영 퍼센트, 탄수화물 육 퍼센트, 당류 영 퍼센트, 알룰로스 십팔 그램, 지방 영 퍼센트, 트랜스 지방 영 그램, 포화지방 영, 콜레스테롤 영 그램, 단백질 영 그램. 신나게 먹어볼까요? 올 여름? <laughs> 너무 만족스러운 맛입니다. 어떤 제로 제품도 다 먹기 전에 대체당에 좀 껄끄러운 뒷맛이 느껴지면서 더 먹기 싫어지는 제품들도 가끔 있거든요. 근데 이 죠스바, 이 하드는 양이 워낙에 작아서 실제로 이걸 더 많이 먹으면 그런 느낌이 받아질 수 있겠지만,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정도 양이 안 돼. <laughs> 이거 되게 괜찮은데요? 완벽한 맛입니다. 제발 이번에는 롯데 제로 제품이 제대로 나왔어야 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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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죠스바 혈당 괜찮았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혈당 변화 한번 보시고 괜찮으면 올여름 한번 달려봅시다. 잘 먹었습니다.